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마음 한구석에 풀리지 않는 실타래를 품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슬픔과 두려움 혹은 알 수 없는 분노가 뒤엉켜 숨을 조여오는 그런 기분 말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오랫동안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워왔습니다. 감정을 드러내면 나약해 보일까봐 혹은 신앙이 부족해 보일까 봐 우리는 애써 그 감정들을 억누르고 외면하며 살아왔죠. 하지만 오늘 우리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감정은 억제하거나 통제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이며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통로라는 사실을 말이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엉킨 마음이 풀리고 진정한 내면의 자유를 경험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위로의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평안을 전하는 소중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감정을 위험한 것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해라라며 감정을 우상처럼 떠받들지만 반대로 교회 안에서는 감정을 믿지 말아야 할 것, 혹은 영성을 방해하는 장애물로 여기기도 하죠. 하지만 성경을 깊이 들여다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지극히 감정적인 분이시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며 기뻐하셨고 인간의 죄를 보며 슬퍼하셨으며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과 때로는 공의로운 분노를 느끼시는 분입니다. 특히 예수님의 삶을 보십시오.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두고 고통스러워하실 때 그분은 두려움과 고뇌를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성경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느끼신 감정은 단순한 걱정을 넘어선 깊은 불안과 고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그 자체로 죄가 아닙니다. 오히려 깨어진 세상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등과 같습니다.
우리가 감정을 억누르고 외면할 때 발생하는 가장 큰 비극은 무감각입니다. 슬픔이 두려워 마음의 문을 닫고 분노를 감추기 위해 감정을 차단하다 보면 결국 우리는 기쁨과 환희조차 느낄 수 없는 영적 무감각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마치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고단한 삶을 버티기 위해 감정을 죽이고 일만 해야 했던 우리 부모님 세대의 아픔처럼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로봇처럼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은 일시적인 해결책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것은 우리 내면에서 곪아 터져 엉뚱한 곳에서 폭발하게 됩니다. 아이에게 버럭 화를 내거나 사랑하는 이들에게 상처를 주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그 엉킨 실타래를 푸는 첫걸음은 내 감정을 정직하게 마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 제 마음이 너무나 슬픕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정말 화가 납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 그 감정은 우리를 옥죄는 밧줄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생명줄이 됩니다. 수치심이라는 어둠 속에 감정을 가두지 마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감정을 다루는 과정은 마치 깊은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때로는 발목까지 오는 잔잔한 파도처럼 감정을 충분히 다룰 수 있을 것 같지만 때로는 거대한 폭풍우처럼 우리를 집어삼킬 듯 다가오기도 합니다. 특히 우울증이나 깊은 불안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절대로 혼자 그 바다에 머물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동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아픔을 공유하고 함께 울어줄 때 그곳에 하나님의 치유가 임합니다. 전쟁터에서 돌아온 군인들이 막사에서 서로 붙들고 통곡할 때 비로소 치유가 시작되듯 우리도 서로의 연약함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미안해요. 제가 지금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눈물이 나네요. 라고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당신의 마음으로 들어올 수 있는 열쇠를 건네는 가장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의 눈물은 서로를 깊이 연결해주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은총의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축복의 기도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그 모든 감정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십시오. 슬픔 속에서도, 두려움 속에서도, 심지어 이해할 수 없는 분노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눈물을 병에 담으시는 분이며 여러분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엉킨 감정이 하나님의 만지심으로 인해 아름다운 찬양의 고백으로 변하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그분이 주시는 참된 평안 안에서 쉬십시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울고 계시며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영혼의 단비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위로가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평안하십시오.